자, 지난 삼십팔 다시 일 강에 이어서 이번에 삼십팔 다시 이 강 음, 도치구문 계속 공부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도치구문에서 필수 도치, 선택 도치는 공부할 필요 없고 필수 도치. 어, 일 번은 here나 there가 어, 문장 앞에 나올 때, 문두에 나올 때, 어, 명사가, 주어가 명사일 때는 이렇게 <clears throat> 도치구문이 돼야 된다. 이렇게 주어가 명사일 때는 도치구문이다. 그 대신에 주어가 이렇게 대명사일 때는 정치구문이 돼야 된다. 이거 설명드렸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조응적인 so다. So나 neither, 그 다음에 nor. 이 조응적이란 말은 too의 의미를 갖는다. 역시라는 뜻을 갖는다. 이게 문두에 나올 때는 도치다. 나도 그래. 그죠? So will he. 그도 그럴 거야. 부정일 때는 neither. Neither will he. 그도 그렇게 하지 않을 거야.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공부했죠. 자, 이번엔 세 번째입니다. 아, 세 번째로 계속 갑니다. 이제 여기서부터는 신경을 좀, 여기 이제 이번에도 신경 써야 되는데, 뭐, 목적어가요. 목적어가, 목적어를 문두로 빼요. 근데 문두란 얘기는 문장 대가리죠. 문장 앞이란 뜻인데, 문장 앞으로 빼는데 이 목적어가 부정어를 수반하거나 또는 제한적 의미의 형용사가, 형용사에 의해서 수식이 될 때, 그럴 때는 도치구문을 만듭니다. 자, he had read, uh, he had read not a single book that month. 이 a single book이 목적어죠. 근데 not라는 부정어가 붙어 있죠. 그럼 이 전체가 목적어라고 봐야겠죠. 그 달에 책을 한 권도 읽지 않았다. 이 not는 지금 여기 a single book에 붙어 있지만 이 문장 전체를 부정해주는 문부정어입니다. 어, 문부정어, 무슨 문부정어, 어부정어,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 <clears throat> 그래서 요 not a single book을 목적어인데 부정어가 붙어 있는 목적어로 문두로 빠지니까 이 부분이 he had read가 어떻게 된다? had he read가 된다. 자, 도치구문 만드는 방법은 뭐 만드는 방법은 똑같다? 의문문 만드는 방법은 똑같다. 그래서 he had read, had he read. 어, 여기 보시죠. 그는 말을 하단데 이 말이 not가 붙어서 한마디도 하려 하지 않았다죠. 부정어가 붙어있는 목적어죠. say의 목적어. 그 not a word를 빼니까 would he say가 되겠죠.
그 다음에 한 가지만 더 강조하겠다. 한 가지만 목적어가 제한이 되죠. 한 가지만 하고 이 제한이 된 것이 제한이 된 목적어가 문두로 빠지니까 동사 주어 이렇게 뒤집어져서 도치구문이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목적어가 그렇듯이 부사도요. 부사나 부사구나 부사절도 부정적 제한적 부사구인데 이게 문두로 올 때 또 도치시킨다. 그 문은 어, 잠겨져 있지 않아야 한다. 근데 no가 없으면 어느 때라도 잠겨져 있지 않아야 된다는데 no가 있으니까 어느 때라도 잠겨져 있으면 잠겨져 있지 않아야 된다죠. 잠겨 어, 잠겨, 잠겨 있지 않아야 된다는데 잠겨 있지 않아야 잠, 여기까지 오면 말이 약간 잠겨 있지 않아야 된다. 어? 잠겨 있지 않아야 된다. 잠겨 있지 않아서는 안 된다. 그래서 곧 잠겨 있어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 no time이 시간 부사인데 부정이죠. 그래서 이걸 문두로 빼면 주어 동사가 이렇게 뒤집어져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건 일종의 이중 부정이죠. 잠겨 있지 않아야 된다. 어느 때라도 잠겨 있어서는 안 된다. 잠겨 있지 않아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안 잠겨 있다, 아니다. 그럼 열려 있다는 얘기죠. 아니, 아니. unlocked는 열려, 뭔 말이야? <laughs> 자, 그래서 잠겨 있지 않아, 잠겨 있지 않아서는 안 된다니까 잠겨 있어야 한다. 어. 그래서 이것은 un도 부정이고 no도 부정이니까 이중 부정이죠. 그래서 이중 부정은 강한 긍정이 된다는 얘기인데 또는 그릇된 이중 부정도 있습니다. 이중 부정이라고 해서 다 강한 긍정이 되는 게 아니고 그릇된 잘못된 이중 부정도 있어요. 자, he didn't say anything 해야 되죠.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는데 여기다가 nothing 쓰면 이중 부정이 돼서 틀린 문장이 되죠. 근데 미국 사람들 특히나 African American, 좋게 말해서 African American이고 그냥 흑인들, 흑인이라 그래서 기분 나쁠 필요 없는데 피부 색깔이 까마니까 흑인이고. 자, 그래서 이 not가 두 번 나오죠. 그래서 이중부정인데 그건 잘못된 이중부정. 그래서 영화에, 영화 보다 보면 가끔 흑인이 he didn't say nothing 그러면 지네 엄마가 야 임마, not하고 nothing 두 번 들어간 게 이중부정이니까 그렇게 말하면 안 돼. anything 야, 내 학교 시간 안 배웠어. 이런 식으로 그, 그 지적해주는 대사도 있긴 있습니다만은. 그래서 이중부정은 다음에 어, 기회 있을 때 또 다시 한번 강의 드리고, never라는 것은 이제 절대 뭐뭇이 아니다는 부정부사죠. 여기 문두로 빠졌네요. 그러면 he thought를 의문문으로 고치면 어떻게 됩니까? 일반 동사니까 did he think가 되죠. Did he think. 그래서 도치구문도 의문 만드는 방식이 딱 이렇게 돼야 돼요. 그래서 did he think가 됩니다. 그래서 그는 그 책이 그렇게 빨리 끝나리라고는 생각조차도 못했다. 그래서 never가 문두에 나오니까 도치구문 된다. Seldom도 좀처럼 뭐뭐하지 않다. 나는 좀처럼 그러한 혼란을 본 적이 없었다. 그래서 seldom 문두로 나오니까 부정부사니까 I had가 had I로 도치되는 거고. 이해 가시죠? 그 다음에 요거는 우리가 그 계획을 포기할 때인데 only가 붙었죠. 그럼 시간부사절을 문두로 뺐는데 only까지 같이 나오니까 제한적인 시간부사절이 됐죠. 부사가 제한이 됐어요. 그래서 he will이 will he로 도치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제한을, 어, 그 계획을 포기할 때만 그가 그 제안을 받아들일 것이다. 이 부분에서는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 Scarce는 좀처럼 뭐뭐 거의 뭐뭐 하지 않다, 좀처럼 뭐뭐 하지 않다는 뜻인데 scarce는 hardly 상관없습니다. 두 개 중에 하나 들어가도. 그 다음에 when이나 before 두 개 중에 하나 들어가도 상관이 없어요. 그럼 비가 내리기 시작했을 때 그는 거의 출발하지 않았다. 이게 결국 출발했다는 얘기인데 여기서 뭘 조심할 것은 출발한 게 먼저니까 대과거입니다. 이렇게. 그죠? 출발한 게 먼저니까 대과거. 그 다음에 출발하고 나서 비가 왔은 게 과거. 그래서 대과거, 과거 시제 구분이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scarce는 hardly 문두로 빼니까 he had가 had로 어, 도치됐다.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조심해야 될 부분. 이건 아주 중요합니다. Scarce나 barely, hardly 등이 문장 앞에 있다고 해서 무조건 도치구문 만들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요 little은 문장 전체를 부정해 주는 거 아닙니다. 그냥 help만 꾸며주는 형용사예요. 요거 help만 꾸며주는 형용사입니다. 요건 부사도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음, 피터로부터는 도움을 거의 기대할 수 없었다. 그래서 요거는 문장 형식상 요거 부사도 아닐 뿐더러 help를 꾸며주는 어, 형용사니까 little이 앞에 나왔다 그래서 어, 도치시켜 주려고 그러면 안 돼요. 그리고 이 자체가 주어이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이것도 오십 명이 채 안 되는 사람들. 그러니까 less than 오십이에요. 오십보다 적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부정문 아니에요. 긍정이잖아요. 그 거대한 홀에 있었다. 그래서 오십 명이 채 안 되는 사람들이 그 홀에 있었다. 그래서 hardly 따위가 이렇게 문두에 나온다 그래서 무조건 도치시키려고 그러시면 안 돼요. 요, 요거 자체는 주어를 지금 꾸며주는 거니까, 주어를 받는 거니까.
아, 문부정어, 어부정어를 여기서 한번 설명을 하고 들어보겠구나요. 자, 나는 뭐, 뭐 하는 채 하지 않았다죠. 문장 전체를 부정시키죠. 나는 그 사람 말을 듣는 채 하지 않았다. 진짜로 듣고 있었다. 그죠? 듣는 채 하지 않았다. 요거 문장 전체를 부정시키는 문부정어고, 요거는 not는 요것만 부정시키죠. 나는 그 사람 말을 안 듣는 척 했다. 문장 전체는 긍정문이에요. 그리고 not는 요것만 부정시키는 어부정어입니다. 그 이런 경우를 어부정어, 이런 경우를 문부정어라 그래요. 아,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잘못 썼는데, he had no sooner seen the police officer, 경찰관이에요. Than he ran away. 이렇게 되면, 그가 도망간 것보다는 그는 그 경찰관을 더 빨리 본 건 아니었다. 직역을 하면 이렇게 되는데, 이제 숨은 뜻은 그 경찰관을 보자마자 도망갔다는 얘기죠. No sooner죠. 뭐뭐보다 더 빨리, 더 먼저. 근데 no가 붙어요. 이건 no는 더 먼저라니까 시간 부사죠. 근데 no가 붙으니까 부정적인 시간 부사가 문두로 나왔다. 그러면 he하고 had 자리 바꿔서 도치시켜준다. 그래서 경찰관을 보자마자 도망갔다. 여기 역시 시제가 이것은 대과거 돼야 되죠. 도망가, 아, 경찰을 본 게 먼저고, 그 다음에 도망간 게 그 다음이니까 과거, 대과거, 과거. 아까 저기 scarcely hardly 나올 때하고, 출발하자마자 비가 오기 시작했다 하고, 거기하고, 어, 시제 형식이 똑같아야 되죠. 자, 이 부분 설명드릴게요. 이 부분 잘 보세요. 어, 자, 여기서 이게 than이 나오는 이유는 여기가 비교급이 나오니까 당연히 than이 나오겠죠. 그런데 여기다 no sooner 써놓고 이 자리에다가 저 앞에서 썼던 before나 when 쓸 수 있으면 when 쓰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절대 안 되겠죠. 비교급이 나오니까 반드시 than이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여기다가 before나 when 쓰면 안 되고 여기는 than은 그대로 놔두고 이 자리에다가 아까처럼 hardly나 scarcely를 썼어요. 그럼 말이 안 되잖아요. than이 있으니까 비교급이 와야지 이건 올 수 없잖아요. 그래서 자, hardly, scarcely 하고 아까 뭐 왔습니까? when이나 before 쓸 수 있었죠. 그 다음에 no sooner 다음에 뭐 썼습니까? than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시험 문제 앞에는 요걸 써놓고 than으로 연결을 시킨다 할지, 앞에는 요걸 써놓고 when으로 when이나 before 연결시켜서 그 문장이 맞냐 틀리냐 시험 문제 옛날에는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hardly scarce면 반드시 than은 올 수 없다. than이 왜 온나? than이 왜 와야 되느냐? 비교급이니까 than이 온다. 거꾸로 than이 온다면 온다는 얘기는 앞에가 비교급이어야 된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than 비교급, 비교급 때만 비교하시면 요걸 아무리 짬뽕을 시켜도 쉽게 구분할 수 있을 겁니다. 그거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요거는 지금 어부정어가 아니고 문부정어입니다. 아무 이유가 없는 건 아니었다. 뭐가? 찰스가 어, 갑, 어, 갑, 뭐 엄청나게 화를 냈던 것은 이유가 없는 건 아니었다라는 얘기예요. 찰스가 화를 갑작스럽게 엄청나게 냈습니다. 긍정이에요. 부정문 아니에요. 요건 요것만 부정시켜줍니다. 요것도 이중부정이네요. 아무가 이유, 아무 이유가 없는 것이 아니다. 그죠? 분명히 이유가 있었다는 얘기죠. 찰스가 갑자기 크게 화를 낸 데에는 분, 어, 이유가 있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걸 풀었으면 찰리가 여기서 분개했다고, 찰리가 분개를 했는데 그것은 이유가 없는 건 아니었다. 그래서 요 not는 요건 부사는 부사예요. 그죠? 이유 없이, 이유가 없는 것이 아니게 란 부사인데 문부정어가 아니고 어부정어고 문장 자체는 긍정문이기 때문에 요거 도치시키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여기 또 있네요. In no time은 요거 시간 부사죠. 근데 no가 들어갔으니까 부정이네. 그 부정시간 부사가 문두로 나왔다 그래서 이것을 did we clear라고 도치시켜야 되냐? 아니란 얘기입니다. 요것은 형식상으로는 부정이지만, 부정부사지만 의미상으로 무슨 말이? 즉시란 뜻입니다. 아주 짧은 시간 이내에, 즉 immediately란 뜻이에요. 즉시. 그래서 보기에는 부정으로 보이지만 의미상으로는 긍정이기 때문에 요거 도치시키면 안 돼요. 이런 거 도치구문을 공부하시다 보면 이런 거 어, 놓치는 경우가 많은데 이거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뭐 이걸 굳이 뭐 부가의문문으로 안 만들어도 되는데 이거 자체가 긍정이잖아요, 지금. 부가의문 만들면 뒤에 부정으로 만드는 게 부가의문이가 didn't we란 얘기인데 굳이 이거 확인 안 해도 in no time이라는 이 숙어의 뜻을 알면 즉시라는 뜻이니까 당연히 이건 긍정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건 도치구문 시키면 안 된다. 자, 여기도 long 오래전인데 not가 붙었으니까 부정부사구네요. 근데 부정부사구지만 오래지 않아 뜻이 아니라 무슨 금방, 금방이라는 숨은 뜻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것도 부정문 아니기 때문에 도치구문 만들면 안 된다. 이것도 놀랍지 않게도 그는 그가 다이어트 하는 건 사실입니다. 다이어트 한다는 긍정이고 그들이 몬트리올에 산다는 긍정이에요. 부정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not가 왔다 그래서 이렇게 됐다 그래서 도치시키려고 그러시면 안 돼요. 근데 이제 이런 경우는 있습니다. 요건 잘 보세요. Not even ten years ago, not even ten years 똑같죠. 근데 여기는 동사 주어가 도치가 돼 있고 여기는 주어 동사가 정치로 돼 있죠. 그러면 똑같은 부사가 왔는데 정치시켰을 때하고 도치시킬 의미가 다르다는 얘기예요. 요거는 십 년 전까지만 해도, 십 년 전에조차도 너는 그 영화를 볼 수 없었다예요. 그러니까 이 말은 도치를 안 시켜주면 긍정의 의미니까 그 무슨 말 이해가시죠? 문장 전체가 부정의 의미가 되면은 도치가 되는데 도치가 안 됐다는 얘기는 여기 긍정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것은 너는 영화를, 그러한 영화를 볼 수 있었다라는 걸 강조하면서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비로소 너는 그 영화를 볼 수 있었다가 돼요. 십 년 전이 되어서야 비로소. 자, 십 년 전에, 여기 이제 지금부터 십 년 전인데 십 년 전까지만 해도 이때는 영화를 볼 수 없었어요. 근데 십 년 전이 돼서야 비로소 영화를 볼 수 있었다는 얘기고, 요거는 도치가 됐으니까 이것은 무-, 무-, 무슨 문장이에요? 부정문이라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것은 볼 수 없었다를 얘기합니다. 십 년 전에조차도, 십 년 전만 해도 너는 영화를 볼 수 없다는 뜻이고, 정치가 되면 십 년 전에 비로소 영화를 볼 수 있었다는 뜻이고, 어차피 의미는 똑같지만 어감은 아주 다르죠. 그래서 이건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어, 학술 논문에서도 가끔 이런 형식의 문장들이 나와요. 그러면 이제 어차피 이렇게 해서 그러나 이렇게 해서 그러나 독자분들은 뭐 별 차이 없이 받아들이시겠지만, 어, 요건 볼 수 있었다라는 것이고, 요건, 아, 요건 볼 수 없다라는 것이고, 십 년 전에는 영화를 볼 수 없다라는 얘기하는 것이고, 그것은 십 년 전에는 전, 이게 십 년 전이 되어서야 비로소 영화를 볼 수 있었다라는 얘기고, 그 차이점 아시겠죠? 요거 이해 잘 하셔야 됩니다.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요거 주어 동사 정치로 돼 있죠. 그러니까 긍정문이에요. 그는 시험에 합격할 것이다. 그러면 아무런 가르침이 없더라도, 그러죠. no가 있으면 가르침이 있으죠. 코칭이 있지. 근데 no가 없으면 있으니까 가르침이 없더라도. 그래서 여기서 일종 양보를 나타내네요. with가. 근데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건 동사 주어가 도치가 되어 있죠. 도치가 되어 있다라는 얘기는 무슨 문이다? 부정문이다라고 생각을 하십시오. 그러면 아무런 가르침이 없으면, 그죠? 가르침이 하나도 없으면, 아무런 가르침을 안 가지면 그는 합격하지 못할 것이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조심해야 될 부분. 결론은 똑같은 부사구가 문장에 나오는데 이걸 정치했느냐 도치했느냐에 따라서 긍정문이 돼버리고 부정문이 돼버려요. 이해가시죠? 음.
근데 이것은 긍정문이죠. 아, 요거, 요거 도치됐으니까 부정문, could you니까 부정문. 십 년 전에는 볼 수 없었다는 얘기고, 이것은 십 년 전이 되어서야 나는 그러한 영화를 볼 수 있었다는 얘기고. 좀 까다롭긴 한데, 뭐, 이런 것도 구분을 하시면 좋죠. 그 다음, 비교과, 비교 구문에서 비교의 대상이 되는 절, 즉, 즉, than 이하절. Than 이하절에서 굳이 동사가 나오는 경우가 있죠. 자, 무슨 얘기냐면, he's tall, 어, he's tall, he's, dash, he is taller than she 하고 말죠. 동사 굳이 안 쓰죠. 동사 반복이 되니까. 그래서 비교의 대상이 되는 절은 동사 부분, 주어만 나오고 동사 부분이 이렇게 생략이 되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굳이 동사를 써야 될 경우에, 동사를 써야 될 경우에 주어가 명사면 도치구문 돼야 돼요. 이렇게. 근데 주어가 명사이면, 대명사이면은 이렇게 전치구문이 다시 됩니다. 자, 영어에서 대, 어, 가벼운 것은 어디로? 앞으로. 무겁고 긴 것은 뒤로. 영어 문장에서요. 그럼 대명사는 가볍죠. 대명사를 여기다 뒤에 쓰는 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대명사는 가벼우니까 될 수 있으면 앞으로 보내자. 뒤로 보내지 말자. 자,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 do 없어도 말 됩니다. 나는 나의 친구들보다 돈을 더 많이 쓴다. <clears throat> 근데 굳이 동사를 주고 싶으면 대동사를 이제 줘야 되는데 spend money를 뜻하는 대동사를 줬는데 동사를 주고 보니까 주어가 명사예요. 그러면 동사 주어 도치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만일 my friends가 대명사라면 they do에서 다시 정치구문이 돼야 돼요. 이해 가시죠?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아 요거는 they로 받았으니까 복수로 만듭시다. Secretaries. 그녀는 그녀의 비서들만큼이나 그 건물의 완공을 고대하고 있다죠. 요거 없어 상관이 없어요. does 없어도. 그녀의 비서들처럼 해도 되는데 굳이 동사를 썼네요. 아, 그럼 요거 do가 돼야지. 이거 복수가 됐으니까. Do. 그래서 동사를 동사를 주면 이것도 일종의 원급 비교니까요. 비교가 되는 비교와 비교의 대상이 되는 절이라는 얘기는 뭐냐? 원급 비교, 아까 비교의 대상이 되는 절이라는 얘기는 than 이하를 말합니다. 원급 비, 원급 비교에서는 어, as tall as she is tall에서 이게 비교의 대상이 되는 절이죠. 그리고 뒤에 as 이하를 말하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무슨 말인지? 그래서 비교의 대상이 되는 절에 동사가 있으면 동사가 있고 주어가 명사면 도치구문. 이 주어가 대명사이면 그냥 정치구문. 이해 가셨죠? 자, 그 다음에 가정절에서 if를 빼면 요거하고 도치시키죠. were she가 되죠. 요건 다 아시는 얘기인데 여기서 조심할 거, 부정문이에요. 이렇게 if you are not so handicapped. 그가 그런 그, 어, 그처럼 어, 장애가 장애가 있지 않다면 우리는 그걸 알프스산에 데려갈 텐데, 요걸 if를 빼면 요 were만 나와야 됩니다. Were만 나와야 돼. Not까지 같이 나오면 안 돼요. 이렇게 절대 안 됩니다. Were not 찢어줘야 돼요. Were not하고. 근데 그건 왜 그런지 저도 몰라요. <laughs> 미국 사람들 이렇게 쓰니까. 그 were not을 굳이 붙여놓고 싶다. 그럼 도치 안, 그 if 빼고 그대로 쓰면 돼요. 이렇게 요, were not을 weren't로 쓰면 됩니다. 대부분 이것도 안 붙여 쓰더라고. 그냥 딱딱 이렇게 띄어서 쓰지. 요건 축약형으로 잘 안 써요. 이런 경우에. 이거 축약형으로 잘 안 쓰, 안 쓴다고. 설령 if가 있더라도. 근데 if를 빼면 도치를 시켜야 되는데 not까지 같이 나오면 안 되고 were만 나와야 된다. 그 다음에 기원문은 많이 봤죠. 원래 may가 여기 들어가야겠죠. Best man이 이기, 이겼으면 좋겠다. 왕이 may long 오래 살았으면 좋겠다. 근데 기원문에서는 조동사를 앞으로 이렇게 빼주는 거. 그 다음에 이것도 좀 특이한 겁니다. 전번에 so that는 as as 구문에 확장된 거라 그랬어요. 이것을 변형이라고, 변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뒤에서는 뭐뭐만큼이에요. 앞에서는 그 정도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건 부사곡은 접속사인데 그녀만큼 그 정도로 크다예요. 그러니까 that 이하할 만큼 그 정도로 뭐뭐하답니다. 그래서 that 이하할 만큼 그 정도로 뭐뭐하다 이렇게 뒤에서부터 해석에 들어가면 정도가 되고, 그래서 매우 뭐뭐해서 that 이하다라는 결과가 나오니까 앞에서부터 해석해서 의역이 되면 결과가 되는 것이고, 이거 보시죠. 그가 그녀를 위해 죽을 준비가 돼 있을 만큼 만큼 그 정도로 많이 사랑한다예요. 그녀를. 이해 가시죠? 근데 여기서 역방향으로 해석하면 그녀는 그를 매우 많이 사랑해서 그는 죽을 준비가 되어 있는 결과까지 나오는 거죠. 이해가죠? 그래서 이렇게 해석이 들어가면 정도라고 그러고 이렇게 해석을 하면 결과라 그럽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so로 이끌리는 구가 문두로 빠지면 he loved가 did love 도치가 되라는 얘기입니다. Such 구문도 마찬가지예요. Such, 여기 하나 such부터 보시죠. He is, 자, 이것도 우리 모두가 그를 사랑할 만큼 그 정도로 정직한 사람이다죠. 그죠? 근데 그는 매우 정직한 사람이어서 우리 모두는 그를 사랑한다는 결과가 되겠죠. 아무튼 such an honest man을 앞으로 빼면 이것이 이렇게 is라고 도치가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거 하나 더 보시죠.
당국이 그의 사건을 재고했을 정도로 그는 그 정도로 격렬하게 항의했다죠. 그럼 정도고, 그는 매우 격렬하게 항의해서 당국에서는 그의 사건을 재고했다 하면 결과가 되고, 아무튼요. So that은 as as의 확장이라고 그랬습니다. 확장이라고 그러든지 변형이라고 그러든지 그건 상관이 없는데, 그래서 이때도 so vigorously를 문두로 빼니까 he protested가 he protested가 did he protest라고 이렇게 도치구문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일부 감탄문에서 도치구문이다. Hasn't she grown? 와, 저, 쟤 많이 컸네. 응? 야, 쟤 많이 크지 않았냐? 이런 뜻이고요. I'm happy. 어이, 나 정말 기뻐. 그런 뜻이고. Did he look annoyed? 야, 그는 정말 귀찮아, 귀찮아 보이지 않냐? 어, 그 새끼 귀찮아 보이지 않냐? 이런 뜻이고. 그래서 일부 감탄문을 쓴 데 오늘 이제 이런 건 자주 볼 기회는 없을 겁니다. 음, 음, 뭐 이제 드라마 희곡, 희곡에 나온 대사나 아니면 이렇게 뭐 소설책들, 뭐 그런 책들에서 가끔씩 나오지, 우리가 공부하는 자료에서는 이런 문장이 잘 안 나오잖아요. 어, 저만 해도 hasn't she grown은 입에 좀 딱딱 달라붙는데, Oh, am I happy? 뭐, did he look annoyed? 이렇게 이 밑에 두 문장은 입에 잘 안 달라붙어요, 저도. 어, 더군다나 제가 미국 현지인들하고 대화를 할 때 뭐 이런 얘기를 할 정도의 상황은 거의 <laughs> 없으니까, 뭐 통역이 나오고 뭐 사무적인 얘기를 하는 거지, 그 사람들하고 놀러 다니면서 일상생활에서 만나는 뭐 그냥 아무 일 없이 만나는 경우들은 별로 없으니까. 그래서 이 두 밑에 두 개, 두 개는 좀 제 입에 짝짝 안 달라붙고, 근데 왠지 이거는 좀 제 입에, 입에서 좀 짝짝 달라붙네요. 자, 그래서, 어, 지난 강의하고 이번 강의 두 번에 걸쳐서 도치구문 공부했는데, 어, 우리나라 학생들이 전치구문하고 도치구문이 나오면 바로 해석을 헷갈려 합니다. 좀 헤매요. 그러니까 이것을 헤매고 싶지 않으시면 이런 문법이 있다라고 하시고 예문을 많이 익혀두세요. 최소한 여기에 있는 예문 정도는 머릿속에다 완전히 달달달 외워두시면 도치구문이나 전치구문이 나오면 자신도 모르게 머릿속에서 일목요연하게 딱 정리가 돼버려요. 아, 이건 주어 동사 동사 주어. 그러면서 저절로 그냥 짜자자자 해석이 됩니다. 제 말 안 믿, 안, 안 믿기십니까?
믿으십시오. 음, 예문 많이 외워두시고, 이게 문법은 그 문법이 왜 그렇게 형성이 되는가 원리를 이해한 다음에 그 문법에 대한 예문을 외워두시면 어, 독해하기가 훨씬 편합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삼십구 강입니다. 재귀대명사하고 대명사. 이 재귀대명사는 별로 어려운 게 아닌데 이 대명사는 좀 우리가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대명사 one에 대해서 우리나라 문법책에서 그렇게 자세히 설명을 안 해놓고 있어요. 그래서 다음 시간은 대명사 one을 집중적으로 어, 공부를 하겠습니다. 자, 삼십구 강 때 뵙겠습니다.